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해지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는 인기가 많습니다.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권한을 주어 부부 별거가 잦으나 부귀와 권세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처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는 운입니다. 형제나 지인의 도움으로 회사를 설립하고 동업을 하거나 재정 도움을 받거나 거래처의 협력으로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처의 외가를 돕는 운입니다. 금전운이 있고 유흥업이나 요식업에서 성공하거나 요리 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종업원이나 지인이나 누이 도움으로 생산이 향상되고 수익이 증가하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장성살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부부연이 좋지 않으며 타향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하거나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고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운 운입니다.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의 구설이나 송사를 겪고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처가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종업원이나 누이의 돌연한 사고로 수익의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유파로 부부 불화하거나 무례하고 폭력적이고 폐륜이나 불륜을 저지르고 음주사고나 성병이나 폐렴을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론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